자, 이거 뽑고 이제 따라가죠. 와 하더니 갑자기 드든.
드든. 아. 야.
두둔 뚜. 어?
오! 오! 뭐야 이거? 획득했대.
어?
히든도 발견하셨다고요?
오! 이게 히든이에요?
아 이거 처음에 칭호 좀 빨리 안 들어오길래 없는 줄 알았어.
오.
그러니까 저희도
<laughs>
그니까요.
아 칭호는 없나 봐.
우와.
그쵸. 너무 운빨이긴 하죠.
어, 근데 잠깐만, 이런 그냥 히든 다 징후 있는 느낌인데?
그러고 있었는데.
아예 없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음.
지금 히든 다 어.
약간 그 신관님들이랑 티키타카로 얻어야 되는 거 빼곤 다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맞아요.
지금 이거는 뽑고 인챈트만 안 되고 있거든요. 돈 다 썼어요.
음. <laughs> 이거 하려고 그렇게 된 거네.
예. 평균 회귀.
그러네.
내 삼십만 원 지금 검 이거 평균 회귀했다.
행운 쓰리 노리시는 거죠?
예예예. 예. 아, 안 됐어요?
오. 그냥 곧이곧대로
잠시만요. 저는 마지막
진짜로 거예요?
효율만 떠요.
응.
아, 원래 그 효율만 뜨긴 하는데 이제 마지막 그 삼십일 레벨 때는 마지막이거든요.
뭐지?
삼십 레벨 때 마지막이에요. 삼십 레벨 때 마지막.
저 삼십삼 레벨이에요, 지금.
아, 그럼 한, 어, 계속 돌릴 수 있어요. 세 번 더 돌릴 수 있어요. 세 번.
삼십 레벨인데 삼 레벨에 효율 사가 있거든요?
일단 일 레벨 갈고. 아, 효율보 일단 한번 해, 해주세요.
어떻게 도박, 도박 한번 해볼까요?
네, 도박, 도박 한번 해볼게요.
도박 도박 도박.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요.
오!
뭐예요? 왜요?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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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나와라.
동결!
나왔냐.
종결이라고요?
와!
뭐야?
효율 사에 어?
어, 뭐야? 왜 나한테 왔어?
어? <laughs> 도둑이야!
대박이에요?
도둑이야!
와!
이거 재판, 재판 열어야겠네, 이거.
도둑이야, 도둑이야.
아이고!
도둑이야! 도둑이야!
고객님 바꿔드릴게요!
도둑이야, 도둑이야.
아, 안 돼! 안 돼!
진짜 도둑이야, 진짜
아이, 돌려줘요! 내
아니, 오늘
도둑이야.
거예요!
도토리님 다 가졌네.
어, 뭐야? 왜 안 나가지지?
그러네.
이거죠?
네네.
미쳤다.
동결, 동결, 동결!
오! 어, 감사합니다.
오!
미쳤다.
이제 아율님만 뽑으면 돼요.
미쳤다.
안 떴어요? 안 떴어요?
행운이 효율 삼.
오, 행운이면 괜찮아. 행운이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다행이다. 마지막 기회였는데.
행운 쓰리 아니지만 괜찮아. 그거는 나중에 책으로, 책으로 메꾸면 돼요.
어.
아, 와, 엔더 드래곤이다.
맞습니다.
와, 엔더 드래곤이다.
예.
<laughs> 배도자.
헉. 애들 안녕. 예, 자, 일단은 따라왔어요. 제가.
따라가요.
왕.
우린 계단으로 내려갑니다. 아, 맞다. 햇, 햇, 햇불 있는 사람 햇불 들어주세요.
같아요.
혹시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한 발대로 일단 내려갈 겁니다.
아하.
우와.
이렇게 해서 우리 다섯 명이죠? 다섯 자리 잡고 일단 기다려봐요. 제가 이제 캐도 된다 할 때 캘게요.
네.
어, 캐도 돼요. 캐도 돼요. 일단 캐봐요.
좀비 소리가.
어, 다들 그 딱 이제 동굴 딱 보이는 데까지. 자, 몬스터 오니까 조심하시고. 제가 몬스터 처리하고 있을 때 그냥 내려, 내려오세요.
와,
뭐라고요?
에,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어, 어디까지 내려갔어요?
안녕. <laughs> 올라갈까요?
어, 잠깐만. 나 죽어요?
어?
왜요?
안녕하세요.
아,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선생님.
아유, 크리,
<laughs> 너무
선생님.
크리퍼랑 마녀 공격은 뭐 어쩔 수가 없네요.
맞고 싶게 생겨서.
그쵸.
어, 여기 좋네요. 여기, 여기 갑시다.
안다.
뭐가 나와요?
자, 이제 여기서 자, 우리 어떻게 할 거냐? 자, 계단을 파고 내려갑시다. 제가 일단 팔 테니까 다 따라오세요. 자, 우리는 동굴이 안 나오길 빌면 됩니다.
냉.
동굴이 나와야 된 꿀잼. 어, 누구 때리는 소리 나는.
오, <laughs> 우와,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한 가지 알았죠?
아유.
자, 교훈입니다. 자, 계단을 팔 때는 위에서 파세요.
네.
네. 어, 근데 그래도 많이, 오, 잠깐 오십인데? 오십이면 일자굴 여기서 파도 되겠다. 우리 일단 일자굴 팔 때, 자, 이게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네.
이렇게 사람이 많을 때 파기 아주 딱 좋은 방법이 뭐냐면, 자, 우리가 다이아를 볼 때 일자구로 팔 때 양옆과 앞을 볼 수 있죠, 저희가.
네.
네.
자, 근데 그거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효율이 제일 좋게 파질까?
흠.
한 칸씩 띄고?
위아래로.
세 칸씩 떨어져서?
두 칸씩 뛰면 돼. 두 칸씩 뛰면 돼요.
아, 두 칸씩이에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세 면을 볼 수 있는 거를
아.
아.
이제 아예 그 넓은 범위를 세 면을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지금 이렇게 팥 뿌린 건 좋은데 우리 자기소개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우와.
<laughs>
자, 선생님부터 시작!
아, 안녕하세요.
야.
유튜브랑 치직에서 마인크래프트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테토리라고 합니다.
좀 더 씩씩하게.
오.
야!
좀 더 씩씩하고 자신감 있게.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예, 유튜브 마인크래프트 채널 운영하고 치지직에서 종게임 하고 싶어서 종게임하는 테토리입니다.
자신감 있게!
예.
우와!
뭐 소리가 한 분이 소리가 엄청.
뒤에 있어요.
아율님 빨리 와요.
저 뒤에 있어요.
<laughs>
옆에 있어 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차이가 되는구나.
아, 그럼 차라리 책 진짜 바로 보는 게 나았었나?
그러니까요.
효율, 아, 까비.
아, 효율 차이가 속도인가요?
어차피 경험치도 날라가가지고 지금 이미. <laughs> 자, 그래서 다음 소개 누구예요?
아, 이름표.
저 일단 나밖에 일단 소개를 안 한 것 같긴 한데.
아, 까비.
아, 그럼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냥 넘어갈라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조용히 넘어가고
갈까요?
전방에
있었는데.
넘어갈까요?
용암.
넘어가!
전방의 용암.
자, 그러면 우리 방송 경력 순으로 해볼까요?
어, 아니다. 다른 분들 괜찮네요.
제일 막내 누굴까요?
올해 이월이요.
어, 저 올해 유월.
오, 자, 올해 이월.
어, 유월이다!
어머.
어, 막내다!
네.
막내부터?
네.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버추얼 방송하고 있는 신하율입니다.
예.
와!
아, 그 다음.
다음 막내 누구죠?
저, 저 같은데.
아로님.
예.
안녕하세요. 유월달에 데뷔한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아로입니다.
왕.
와.
와.
와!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이깡지입니다. 종깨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이, 이런 간 아니 얼굴 안 보고 소개하고 싶었는데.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왜 얼굴 안 보고 소개하고 싶어요?
<laughs>
왜요?
일로 일로. 우리 얼굴 보려고 이러고 있는
없어.
혹시
건데.
어림도 없다.
혹시 아인가요? 극아인가요?
네, 엠비티아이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어.
헉.
와!
와.
헉.
네, 제가 수줍음이 많아요. 한 명 한 명씩 만날 때는 말 잘하는데요.
<laughs> 아,
이렇게 네 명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약간 그, <laughs> 공포증이 생긴 것 같아요.
헉!
어.
안 돼요. 우리랑 거리 멀어지면 안 돼. <laughs> 아유, 어쨌든
안 돼.
예, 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아, 몽새님 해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는 가내수공업 장인. 자, 여러분이 쓰시고 있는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
우와.
예, 그렇습니다.
매뉴플을 만든 바로 그 사람!
아주
아!
오.
좋아요.
아, 진짜 유부녀 버추얼 몽새입니다.
와!
잘 부탁드립니다.
와!
와, 유튜브 많이 봤어요.
아, 진짜요? 뭐지? 부드럽다. 뭘 보신 거지?
예? 아, 유튜브 가끔, 가끔 뜨시던데.
부끄러운 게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데?
네, 스타게이저 출신이신 분, 예.
아.
맞아요. 아, 나 맞네, 맞네. 스타게이저 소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원래 소속, 소속 버튜버들은 원래 소속 뭐 얘기하고, 어, 얘기하고 하지
소송 먼저. <laughs>
아,
않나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회사를 본.
근데 소속된 지 아직
음.
이라서 아직 조금 안 익숙해요.
아.
아, 어?
음.
나머지 분들은 다 개인, 개인인가요?
그럼요.
네.
음.
저는 기업이긴 한데
어?
어, 기업이세요?
오.
저희 회사에 저 한 명이랑 사장님 한 명밖에 없어요.
오. 오.
오호.
오.
아, 그럼 저희 다시 파러 가볼까요?
자, 파면서
이제 일하러 갈까요?
저 혹시, 혹시
얘기해볼까요, 이제?
네.
어.
여기 일자굴 연속 한 네 개 있어요.
아, 여기 너무 많다. 아, 이제 여기서 끝내야겠다.
어.
야,
어,
네, 여기서
기안서,
어.
끝내죠.
기안서 딸깍 합시다.
딸깍 뿅.
집에서 봐요.
딸까.
됐다.
하시는 분은 무언가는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뭔 소리지?
어?
어?
대천사님의 목소리?
대천사님 목소리가
해주세요!
사장님.
다시 얘기해주세요, 대신가님!
너무
우와,
안녕하십니까,
아름다웠습니다.
저도 알려주세요,
이동자님들.
아!
저도.
예.
저에게도 그 축복을 내려주세요, 방금 하신 거.
방금 내린 축복은 이미 아로가 가지고 있는 축복입니다.
어, 그럼 아율은 어떤가요?
아하.
죄송하지만 제가 어딘가에 잡아먹힌 것 같아서요.
<laughs> 어, 뱉으세요, 뱉으세요.
<laughs> 베타 테토리! 베타
어떡해.
어?
테토리!
아!
앞이 영 보이지 않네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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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안 보여가지고, 이게. 아, 죄송합니다.
아니, 잡아먹으시면 어떡.
온 세상이 마, 어두웠어요.
아.
마치.
<laughs> 아.
음, 이런 느낌.
음.
한번 잡아먹혀 보실래요?
아, 너무 웃겨. <laughs>
자, 제가 지금, 지금 이제 마왕이 된 슬라임이거든요.
우와.
깜깜한 느낌이군요.
안녕하십니까, 이동자님. 이동자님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아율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시 대답해!
그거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아니라니깐요.
다시 생각해! 저도, 저도 물어봐 주세요.
다시 생각해?
아니가, 아니라, 아니라니까, 그거.
안녕하십니까, 이동자님. 이동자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직강이입니다.
드디어 이름을 되찾으셨군요, 이동자님.
어?
오!
이걸 가지고 원래 계시던 곳으로 돌아가십시오.
자, 빨리 다시 해. 빨리 다시 해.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이동자님. 이동자님의 이름을 알려주시겠습니까?
깡지. 그럼 전 아율신입니다.
다시 생각해봐. 아니, 뭐야, 대체? 대체 뭐야?
다시 생각해. 뒤흔들린 뒤, 뒤틀린 세계 뒤틀린.
이동자님 안녕하십니까?
유라요!
이동자님의 이름을 되찾으셨군요. 이것을 가지고 원래 계시던 곳으로 돌아가십시오.
저도요, 저도요.
감사합니다!
제 이름도 물어봐줘요.
안녕하십니까, 이동자님. 이동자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리토데입니다.
이름을 되찾으셨군요. 이것을 가지고 원래 계시던 곳으로 돌아가십시오.
예. 원래 있던 곳이 어딜까 근데?
나이스. 서버 오픈한 날.
여기잖아.
우리 어디서 날아왔죠? 우린 원래 세상에서 날아왔어요.
어.
그쵸?
예, 예.
네.
맞네요.
그날의 기억을 떠올려봐요.
일단 정산, 정산하러 가죠, 일단.
정산하자, 정산하자.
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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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산,
자, 자,
정산하자.
정산 가자.
자야 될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정산, 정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근데 이렇게 해서 우리 백만 원도 안 되면 좀 눈물 나는데?
아, 아니야.
아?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될 거예요.
어, 삼백 원이네. 판매가가.
우와.
우와.
루비가 백 원이고.
어? 별빛 조각보다, 아, 별빛 조각 판매가 삼천 원.
삼천 원. 아, 잘 안 뜨긴 했어.
어?
나 다이아를 그렇게 많이 깼는데 한 번도 안 뜨네.
와.
자, 일단은 팔아볼게요.
두근두근. 돈이 안 나오나 봐요.
십칠만 육천팔백오십 원. 팔아볼래요?
그거밖에 안 나온다고요?
막
삼만 오천삼백칠십 원.
진심요?
쉽지 않네, 진심?
우리 몇 분 했지? 삼십 분은 한 것 같은데?
한 시간 하지 않았어요?
아니, 한 시간 넘었어요.
한 시간 했어요?
한 시간은 했어요.
한 시간 넘었어요.
어.
엔더맨 사냥이 더 효율이 좋은데?
자, 한 명씩. 자, 배당금입니다.
하이.
예, 예.
하이.
배식 다음 배식.
다음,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성실히 살겠습니다.
예.
<laughs>
이거 약간 그 느낌인데? 그 일, 인력, 인력센터. <laughs>
아,
아,
인력센터.
아,
인력사무소.
아침 인력사무소.
인력사무소.
다,
사장님 오늘 일 더 없어요?
<laughs>
아, 이걸로 풀칠도 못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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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자시나요? <laughs>
일단 가볼까요?
가시죠. 어, 나 이거 어딜, 어딘지 아예 감이 안 오는데?
이거
튜토리얼?
우리 첫날, 첫날.
저 알 것 같아. 튜토리얼. 튜토리얼.
그러니까 튜토리얼이 여기서 갈 수 있어요?
응, 튜토리얼.
그러니까 어떻게 가지?
아니, 튜토리얼 그 다음부터.
그럼 마을 그 스폰 지점인데?
그게 저기 아니에요? Spawner?
가운데 아닌가? 다음 날이면 여기 아닌가?
어디서 시작했지?
여기
폰지점 바닥에 대고 우클릭하면 되나?
안 되는데?
한가운데로 가야 되나?
자, 우리는 거꾸로 뒤집힌 세상에서 이곳으로
아, 설마?
어, 잠깐만.
왔습니다.
여기밖에 없는데? 여긴가? 여긴 거밖에 없는데?
아! 아!
우리는 뒤집힌 세상에서 이곳으로 온 여행자입니다.
뒤집혔대.
오!
우와!
나이스!
어, 뭐야? 어?
<gasps>
우와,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우와, 뭐야?
야, 고이알 거글.
아, 여기가 그 막힌 거기다.
고글이다.
여기 막혔어.
어, 어떻게 나가?
네!
나가는 것도 찾아야 돼?
여러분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생각하세요.
거울.
아.
거울 찾아!
거울. 어.
빵 치즈 빵, 빵, 빵 치즈 빵, 빵.
빵.